<laughs> 3번, 3번이요, 3번. <laughs> 제 인생에 세 사람의 존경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 또 돌아가신 재야운동 지도자, 민주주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김근태 전 보건복지부 장관, 그리고 제가 끝까지 모셨던 김대중 대통령, 이렇게 세 분이 있었는데 저는 새 화폐에 도산 안창호 선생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8번입니다. 8번. 저는 일은 좀 더디하더라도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하다, 소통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정치든 사업이든 결국 사람을 위해서 하는 건데 인화, 단결, 또 화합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소통하는 능력을 키워나가야 되고 좌우명으로 생각하고 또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는 공약을 지역 공약으로 한 서너 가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영산강 프로젝트, 북구에 흐르는 영산강 주변 친수공원들을 개발해서 친환경 레저 스포츠 단지를 개발하는 영산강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지금 첨단 3지구에 인공지능 단지가 들어서고 있는데 첨단 4지구를 개발해서 인공지능 단지를 확대하고 사업을 충실히 진행하는 그런 사업을 하기 위해서 첨단 4지구 개발을 공약을 내걸고 있고, 세 번째로는 우리 지역에 수영장, 체육관, 문화시설, 체육시설을 많이 짓는 그런 생활 밀착형 문화체육시설을 많이 확대하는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장점이라는 것은 처음이 아닙니다. 제가 초선 의원으로서 4년 동안 열심히 했고 또 청와대 경험, 여러 정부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선 의원으로서, 힘 있는 재선 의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보고요. 특히 김대중 대통령을 마지막까지 모셨던 비서관으로서 또 광주 유일의 5.18 민주유공자로서 광주정신, 호남의 정신을 이어갈 수 있는 정치인으로서 활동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주민들에게 꼭 이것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인물선거, 정책선거가 돼야 됩니다. 바람선거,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어떻고 청와대가 어떻고 하는 그런 정책이 아닌 그런 마케팅 선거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보고, 그런 점에서 누가 더 광주와 지역사회를 위해서 발전할 수 있는가, 우리 정치를 발전시킬 수 있는가, 이런 측면에서 선택해 주셔서 고맙겠다. 특히 민주당만으로는 안 됩니다. 우리 민생당이 함께 했을 때 개혁 정권이 함께 갈 수 있고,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에 이은 4기 개혁 정권의 창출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주민들께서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기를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화이팅!